네, 산 좋고 물 맑은 이곳은 충북 제천입니다.
오, 아유, 뭔가 가슴이 좀 뻥 뚫리는 그런 풍경인데요?
들리네요. 바이올린 선율이 들려요. 어머!
바로 이곳에서 유진박 씨를 만날 수 있었는데요. 잠시 연주부터 들어보시죠.
야, 찌구리네르 바이전 아니야.
우와!
아, 너무 좋아해.
와, 뭔가.
야, 여전하시네요.
와.
안녕하세요. 유진박입니다. 지금 제천에 있어요.
현재 유진박 씨가 지내는 이곳은 충북 제천시의 한 떡갈비집 2층이거든요. 어머니의 지인이 운영하는 곳입니다. 그리고 이곳에서 지낸 지는 2년쯤 됐고요.
오.
오.
이 집이 유진박 집이에요. 집들 많지만 제 집이 제일 멋있는 것 같아.
와.
요 뒤에 아주 유명한 레이크하고 마운틴이 있어요.
오, 힐링하셨으면 좋겠다, 진짜.
야, 풍경 좋다.
와.
저런 데 계시면 좀 마음도 편해지고 그러실 것 같아요.
그쵸.
일단 좋은데 거처를 마련하신 것 같아가지고, 예.
네, 마음이 다행이에요.
안심이네요.
제가 지금 집 안에서 갈게요.
약간 요즘 스타일로 또 브이로그를 찍어주고 계시네요.
오. 와, 보기 좋다.
좋다. 야, 모자가 엄청 많으시네.
굉장히 좋아하시는구나.
팬분들이 계속 선물을 보내주고 계신가 봐요.
그럼요.
근데 여태까지 선물도 많이 받았어요. 이 모자 좋아요.
나도 많이 봤던 것 같아.
여기 이쪽으로 보면 양복, 이쪽으로 보면 방고, writing이에요. I love writing stuff down.
벽에 가득한 유진박 씨의 낙서들 보이시죠?
네.
처음 이곳에 왔을 때는 조울증이 너무 심해서 감정을 주체하지 못할 때마다 벽에 저렇게 낙서를 하면서 유진박 씨의 마음을 추스렸다고 해요.
아, 얼마나 힘드셨을까.
Take care of Eugene and tell him be strong.
아.
저렇게 이제 메모를 하셨구나.
네네.
얼마나 힘들었을지 진짜 느껴진다.
그리고 이쪽으로 보면 제 바이올린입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보면 또 모자 생겼다. <laughs> 활이고 마스크고.